여러분, 개개인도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들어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나 하나쯤이야 뭐 하나님께서 예외로 두지 않으셨는가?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시간 계획을 깨달아 보는 눈이 열려야 돼. 그래야 듣는 귀가 열립니다. 보는 눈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듣는 귀, 보는 눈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가 그 양무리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를 위해서. 또 여호와께서 야곱을 속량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구속하셨으니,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계속 이루어졌다는 것을 제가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프린트해서 여러분과 함께 읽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라도 읽어보시라고요. 그 다음에 6장 1절 2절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 가운데 흩어져서 고통을 당하다가 나중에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될 때가 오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이틀 후에. 여기서 말하는 이틀은 이틀일까요? 베드로후서 3장 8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무슨 얘기죠? 하루가 천년 같다 그랬으면 이틀 후라면 몇 년을 말하는 겁니까? 2000년. 2000년 이방의 때가 지난 다음에 우리를 살리시겠다. 유대인들에게 그와 같은 소망을 줘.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 이 제3일은 천년왕국을 가리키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제3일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3일에 우리가 완전히 살아나요. 무덤에서 부활하고, 믿으시면 아멘. 살아있는 자는 공중에 휴거되고. 그래서 지금 7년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이 기간이 열리는 때가 그럼 언제냐? 그때가 바로 일곱째 나팔 불 때가 전 3년 반이에요. 전 3년 반이고 이때는 성전이 이미 세워진 때이고. 그러니 그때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잘못된 얘기가 아니죠. 그 때와 시는 그 날짜는 몰라요. 몇 년도에 주님이 오실지는 몰라요. 그러나 이미 이와 같이 다 준비가 됐어요. 성전, 제3성전이라는 영화 나왔는데 여러분 보신 분 있어요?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제3성전 지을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지금 재료도 준비가 돼 있고 막 그때를 우리가 지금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만 우리가 지금 어느 시대를 살고 있고 우리가 얼마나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되고 주의 나타나심이 주의 강림하심이 언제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깨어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도적같이 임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요. 마태복음 24장 14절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민족에게 천국 복음이 증거돼야 되겠다고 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 뒤에 끝이 오겠다 이렇게 또 말씀하셨잖아요. 천국 복음이 다 증거되면 끝이 오겠다. 이게 흔들리지 않는 언약 안에 있는 예언 안에 있는 확실한, 우리가 마지막 때가 언젠가를 알 수 있는 확실한 말씀이에요. 하는 내용이고, 시대적인 상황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도 고토로 복귀했고 또 지금 뭐 성전 준비도 다 끝났고 전 3년 반 전에 아주 잘 믿는 사람들은 휴거된다라는 그런 어떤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으니까 때와 시기를 우리가 자꾸만 좀 분별하는 눈이 열려서 하나님 바라시는 대로 온전하게 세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취하여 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복음 안에서 유익한 일을 찾아서 감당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해서 막 헤프게 쓰지 말고 주의 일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 돈을 쓸 수 있을까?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선교의 일에 얼마나 우리가 더욱더 힘써야 될까? 이런 쪽에 더 치중을 해야 돼요. 데키아 가둘라 소리 듣고선 그때서야 아이고 나 죽었네. 이젠 내가 순교해야만 주의 나라 갈 수 있구나. 아이고 이젠 목배임을 당해야만 하늘나라 갈 수 있네. 큰일 났네 하고선 신앙생활 하지 말고 데키아 나팔 소리 듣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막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세상의 것 좋다고 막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 다 하지 말고 이제는 자기를 절제하고 보고 싶다고 해서 다 보지 말고 보다가도 아이쿠 하고 금하고 남자들만 아멘. 대개 보지 말아야 될 걸 보는 사람들은 여자보다 남자가 많아요. 마시지 말아야 될 건 마시지 말고 뭐 직장 핑계 대고 마시지 말고 주의를 위해서 내 몸을 더럽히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여러분의 성전이 지금 어떤가 하면 영, 혼, 육. 어떤 사람은 이게 얼마나 강한지 온통 세상적이에요. 그냥. 어떤 사람은 밤새도록 핫터치면서 아이고 무릎이야 하고 아이고 허리야 하면서도 여전히 끊지 않고 또 계속 핫터 계속 하는 거야. 이게 육신의 지배를 받아서 그래요. 육의 지배를 받으면 우리가 좋은 일 못해요. 육의 지배를 받는 사람 치고 인간답게 사는 사람이 없어요. 이 걸레같이 살고 개같이 살고 그런 사람 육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육의 지배는 어떤 사람이 받느면 혼이 힘이 없는 사람이 육의 지배를 받나요?